영끌족들에게 시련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모든 지표들이 빚을 많이 낸 사람들에게 가혹하게 돌아오고 있다. 왜 지옥이 펼쳐지는지 그런 이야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담대 금리가 7%가 넘어갔습니다. 이거는 시중은행 주택담보대출 금리고요. 이거 4대 은행 말고 지방은행 같은 곳들은요 8% 넘어간 것도 이미 있다. 그래서 지금 주담대 금리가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고 있고, 특히 영끌 같은 경우는 이자 부담을 한 개까지 받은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이자 부담이 더 올라가게 되면 투잡을 뛰든 쓰리잡을 뛰든 자금을 더 확보해야 되는데 되겠냐, 지금 같은 경제 상황에서. 이런 상황인 거고요. 이게 보시면은 변동형 주담대 이거죠. 그래서 주담대 금리가 7%까지 올라갔다. 7%의 주담대를 40년으로 받게 되면요, 어떻게 된다? 총 이자는 7억 9,300만 원으로, 즉 4억 빌려서 만기까지 12억으로 갚는 셈이 된다. 그러면은 집값이 많이 올랐네 어쩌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자로 나간 돈 생각도 안 한다는 소리예요. 되게 웃기지도 않은 소리가, 대출을 받아가지고 집을 사는 거 연금을 갚아나가는 거니까 적금처럼 생각하고 집을 사세요, 이딴 식으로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자를 저렇게 떼가는 원금 3분의 2는 이자로 떼가는 그 정도면요 굉장히 심각하죠. 그게 무슨 적금이에요. 그러면서 저렇게 이자 나가는 부분은 생각하지 않고 집값 올라갔습니다, 얼마 벌었습니다. 심지어 그런 썸네일도 있었죠. 대표님 덕분에 8억을 벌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죠? 뭐 이런 식으로. 8억 올라갔으면 8억 번 게 아니에요. 기회비용은 물론이거니와 그동안 냈던 이자 이런 것들도 굉장히 심각한 거고, 이게 비정상적인 상승 뭐 이렇게 나타나지 않는 이상은 사실은 그다지 의미가 없다. 특히 저런 집값 올라서 부자가 됐네, 일단 실수요들은 집 사세요, 이런 말에 속아가지고 집 산 사람들은 어마어마한 손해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계속 빚내서 집 사면 벌어지는 일들 이런 식으로 계속 이야기를 해가지고, 아, 나간 돈이 이렇게 많다, 사는 순간 몇천만 원 깨진다, 근데 그만큼 더 안 오를 상황이면은 사지 않는 게 맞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고점이기 때문에 오르긴커녕 떨어질 상황이다, 이런 거고. 이런 상황에서 수신금리도 계속 올라가고 있죠. 지금 보시면 고금리로 풀린 예적금 만기가 도래하면서 은행이 재예치를 위해서 잇따라 수신금리를 높이고 있다. 그래서 4%를 웃도는 정기예금과 7, 8%의 정기적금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예금이 7%면 좋겠지만 일단 적금은 7%다. 이런 것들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거. 그만큼 은행이 자금이 필요하다는 거죠. 아까 봤던 지표지만 어때요? 1년 이하 수신 비중이 많이 늘었고 6개월 이하 수신 비중은 역대 최고를 찍고 있다. 1년 이하, 6개월 이하 둘 다. 이런 상황이라면 이번뿐만이 아니라요, 2분기에 6개월 이하였어요. 그러면은 올해 하반기, 그 다음에 내년 상반기까지 계속 은행권에서는 자금이 필요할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저걸 수신하기 위해서 수신 경쟁이 들어갔는데 정부에서 수신 경쟁 하지 말라고 또 이야기가 나왔죠. 수신 경쟁 하지 않게 하면서 그럼 자금은 어디서 확보해요? 라고 하니까 그러면은 은행채 발행 한도가 지금 만기분의 125%인데 이걸 더 풀어주겠다. 풀어주면 한 150% 정도로 풀어주겠죠? 그러면 채권 시장이 계속 올라가는 상황이고, 그러면 채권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마찬가지로 대출금리 올리는 상황은 똑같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어때요? 채권금리도 지금 발작을 하고 있죠. 국채금리도 지금 10년물은 4%대 돌입했고, 3년물은 3.89, 5년물은 3.95, 그 다음에 2년물은 3.882, 그 다음에 10년물 4.50, 20년물 3.959, 그 다음에 30년물 3.910. 그리고 은행채 금리 역시도 4% 돌파 턱밑까지 왔다. 그렇기 때문에 채권금리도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자, 수신을 메워야 할 게 많아요. 지금 수신 만기가 돌아와서 수신을 통해서 메우든 채권을 통해서 메우든 이게 지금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고, 수신금리 경쟁을 자제하라고 해서 수신금리를 낮춘다는 소리가 아니에요. 수신금리 올리는 것을 좀 자제한다는 소리죠. 여기에 채권까지 많이 나와요. 그러면은 자금 조달 비용은 계속 올라가겠죠. 자금 조달 비용이 계속 올라가게 되면은 지금 7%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8% 나올 수도 있고 내년에 9%, 10%까지도 나올 수 있다. 내년에 미국 금리 5%대 유지한다고 그랬죠. 우리나라에서 한미 금리차가 이렇게 커졌는데도 14일 금리 내릴 수 있을까요? 그러면 14일 금리를 못 내리면은 기준금리를 통해서 억제하는 거는, 금리 억제하는 거는 거의 물 건너간 상황이 되는 거고, 그러면은 계속 지금 올라가게 되는 거잖아요. 대출금리는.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느냐? 눌러놨으니까 눌러놓은 만큼 정상화 되는 거예요. 왜? 언제 눌렀어요? 올해 상반기. 작년 한 11월부터 계속 누르기 시작했죠. 그래가지고 작년 11월부터 쭉 눌러놓은 게 이게 슬금슬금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왜? 경제시장에 인위적으로 개입했을 때. 문재인 정부 때 그런 이야기 많이 했잖아요. 경제시장에 인위적으로 개입한다. 아니에요. 부동산 규제는 투기 수요가 들어오는 것을 막기 위한 규제지, 그게 제가 뭐 문재인 정부가 좋아가지고 편들고 그게 아니라 투기 수요가 들어오는 것을 억제해야지 실수요에게 기회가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은 정책적으로 개입하는 게 맞다. 그런데 금융시장에 이건 자본주의의 기본인데 여기에 정부가 개입하는 것은 분명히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게 그대로 나타나고 있는 거다. 그리고 문제는 여기에다가 미국채도 폭등하면서 우리나라 시중금리 인상을 부추기고 있죠. 미국 채권이 올라가면 우리나라 채권도 올라가는 거죠. 금리가. 그래서 보시면 미 채권 국채 같은 경우는 4.53%를 기록하면서 글로벌 금융위기 이전보다 더 높은 수준까지 올라갔고, 그리고 이게 장기화된다. 4%대 시대가 올 것이다. 그래서 여태까지는 시장에서도 아 그래 금방 금리 내리겠지, 파월이 말만 저렇게 하겠지, 어? 말만 저렇게 하는데 경기 또 안 좋아지면 금리 또 금방 내리겠지, 이런 식으로 생각했는데 투자자들이 이제 더 높은 금리를 더 오래 지속할 것이다라는 파월의 말을 믿고 움직이고 있는 상황인 거다. 왜냐하면 계속 고금리 장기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그래서 이게 장기화가 되는데 미국은 한 차례 더 올린다고 그랬어요.
격차는 굉장히 커졌죠. 미국에서 내년에 두 차례 내린다고 했어요. 그래도 격차는 1.75예요. 우리나라가 동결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근데 우리나라가 금리를 쉽게 내린다? 미국채 가격이 지금 많이 떨어지고 있죠? 긴축이 길어지기 때문이죠. 긴축이 길어지는데 미국의 긴축이 끝났다 생각했을 때 안전자산이 저 가격에 풀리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미국 국채보다 훨씬 더 위험한 자산이 왜 미국보다 비싸? 라고 하면 팔고 미국으로 가겠죠. 이런 상황인 거고, 미국이 한 번만 안 올릴 수도 있죠. 보시면 연준에 있는 한 위원 같은 경우는 2회 이상 올릴 가능성이 40%입니다. 그래서 경로를 두 개 예측했는데 첫 번째 시나리오로 한 차례 인상한 후 유지해가지고 물가 상승률이 2%가 된다. 이 가능성이 60%. 근데 안 될 가능성도 40%가량 돼서 이럴 때는 유의미하게 더 높은 수준으로 올린다. 2회 이상 금리를 올릴 확률. 그리고 월가에서는 이런 이야기도 나왔죠. 기준금리를 7%까지 올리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나올 수도 있다. 왜냐면 지금 보시면은 일단 유가가 다시 올라가고 있죠. 한번 말씀드렸지만 과거에 1차 오일 쇼크 때 금리를 올려서 유가를 낮췄죠. 그 다음에 유가 낮추면서 어느 정도 인플레이션 잡혔다 싶어서 금리를 확 내려버렸을 때 바로 반비례하면서 기름값이 튀면서, 근데 지금 금리를 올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름값이 튀어요. 이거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죠. 그런데 그때 금리 낮추면서 기름값이 튀어서 2차 오일 쇼크가 왔죠. 2차 오일 쇼크는 경제가 안 좋으니까 금리 안 올리고 다른 방법으로 한번 극복을 해보자 라고 했다가 미국 경제 개작살나고 결국엔 볼커가 들어와가지고 금리 확 올려서 겨우 잡은 거죠. 지금 심하면 그런 상황까지 나올 수도 있다. 왜냐면요, 이번에는 고금리가 굉장히 장기화될 거라는 말씀을 많이 드렸습니다. 시중에서 푼 유동성을 한꺼번에 다 다시 흡수해버리면은 경기가 급격히 위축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유동성을 한 번에 다 끌고 들어오질 못한다. 그러면은 그 유동성이 계속 시중에 남아있으면 인플레이션이 계속 길어질 수 있죠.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4에서 5% 수준까지 계속 유지하고, 그래서 그 인플레이션에 익숙해져야 되는 시대가 될 수도 있다. 이런 예측들이 나오고 있고, 또는 2%까지 그 인플레이션이 잡히기 굉장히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목표치를 3%로 바꿔야 한다 라는 이야기까지 나올 정도로 인플레이션 시대가 장기화될 것이라는 소리예요. 인플레이션 시대가 장기화되면은 고금리 시대도 장기화되는 거예요. 특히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쭉 풀었던 것들이 문제가 생길 거라고 판단을 해서 미국에서는 2015년부터 긴축이 들어가기 시작했는데, 그게 미중 무역전쟁 터지고 코로나 터지면서 일단 돈을 다시 풀자, 빨리 해결하자, 빨리 풀고서 빨리 해결하자 해가지고 어마어마하게 풀었다가 지금 다 그 후폭풍이 몰려들고 있어서, 그래서 코로나는커녕 그 이전에 금리가 낮은 시대로 돌아가진 않을 것이다, 이 말씀을 계속 드렸었고, 요 이야기를 2023년에 기사화가 되고 있죠. 저희는 2022년, 2021년부터 계속 그 이야기를 했어요. 왜? 돈을 이렇게 많이 풀면 후폭풍이 생길 수밖에 없다.
굉장히 인플레이션 시기가 길어질 수 있고, 그래서 계속 금리를 과거처럼 해가지고 자산 양극화, 그 다음에 자산 거품, 그 다음에 뭐 소비 감소 이런 시대를 겪었기 때문에 다시 그 시기로 돌아가지 않을 것이다. 이 말씀을 계속 드렸었죠. 코로나 끝나고 금리 올리기 시작하면은 다시 코로나 때나 그 전 같은 금리가 나오기 쉽지 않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고, 그러니까 지금 그대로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와중에 중도금 풀어주고 있어. 중도금 대출을 보증 책임 비율을 현 90에서 100%로 확대해서 시중은행의 원활한 중도금 대출 실행을 지원한다. 무슨 소리냐면요, 예를 들어서 중도금 대출을 1억을 내줬어요. 그러면은 현행 90%의 보증 책임 비율이다 라고 하면은 요 1억이 빠그라졌을 경우 은행에서 1,000만 원의 손실이 날 수가 있다. 근데 요거를 없앤다, 100%로 해준다 라고 하면은 은행에서는 손실 날 돈이 없죠. 그러면은 손실이 날 것 같은 것에 금리를 높여가지고 더 많은 수익을 올리고, 그래서 손실에 대비를 하고, 그 다음에 능력이 안 되는 사람들은 대출을 못 받게 하기 위해서 금리를 올린다. 그런데 허그에서 100% 보장을 해주게 돼서 은행의 책임이 자유로워지면은 굳이 그렇게 비싸게 빌려줄 필요가 없어진다. 수요를 늘리겠다. 이런 상황인 건데 허그는 괜찮아요. 중도금 보증사고가 지금 8월까지 1,200억이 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지난해 1,224억에 거의 근접했다. 지금 1월부터 8월까지 생겨난 문제들이 2022년 치로 나오는 게 굉장히 많아요. 중도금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요거는 지금 2016년부터, 2016년 말씀을 드렸죠. 박근혜 정부 말기에서도 집값이 생각보다 너무 많이 튀니까 그 시기에 억제를 하려고 규제책이 나오고 있었는데 탄핵이 되고, 그러면서 무정부 상황에서 손쓸 수 없이 심리가 만들어졌고, 이게 문재인 정부까지 왔다. 그리고 그 상황에서 전세대출까지 영향을 받으면서 엄청나게 거품이 커졌다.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래서 2016년에 90%로 낮추고 2019년에 안 되겠다 싶어서 80%로 낮췄어요. 은행 보고 대출해주지 말라고. 한은에서도 계속 대출해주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중도금 대출을 더 풀어주겠다는 지금 정책을 쓰고 있는 거다. 제정신이야 지금. 그런데 저렇게 사고가 터지고 있는 와중에 중도금 대출을 풀어주는 게 제정신이야. 안 그래도 지금 사고를 줄이려고 노력을 해야 하는 상황에서 금융권 위기도 커지고 있는데, 그러면 저런 데서 문제가 터져요? 그러면 은행권에서는 그 자금 상매각하고 뭐 이런 것들 다 어디서 수혈할까요? 수신 아니면 채권이에요. 그러면은 괜히 중도금 대출 더 풀어준다고 했다가 그래서 중도금 대출 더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다. 근데 그럼 뭐예요? 잔금 대출 받을 때 금리가 엄청 올라갈 텐데, 주담대 금리가 올라갈 텐데, 전세자금 대출 금리가 올라갈 텐데. 즉 한쪽을 풀면은 다른 쪽에서는 쪼일 수밖에 없어요. 다른 쪽에서 더 많은 수익 확보를 하고 그러면서 금리가 계속 올라가게 돼요. 그러면 이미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얼마나 위험해지겠냐. 건설사들 살리기 위해서 가계대출 더 풀고 중도금 대출을 풀어준다는 건 건설사만 살린다는 소리죠. 중도금 대출은 건설사를 위한 정책이에요. 그러니까 13대책 때 특정 단지를 위해서 중도금 대출 안 풀어주겠다라고 원희룡 장관이 이야기해놓고서 둔촌주공 분양할 때 바로 풀어버리죠. 똑같은 거다. 그러면은 나중에 이제 중도금에서 잔금 넘어올 때 시장이 어떻게 되겠냐.
이런 것도 보시면 답 다 나온다. 지금 안 그래도 내가 분양받을 때는 35년짜리 대출밖에 없었어요. 근데 잔금 때 50년 대출 받는다? 이거 안 되게 지금 막고 있는데 잔금 시기 때 어떻게 되겠어요? 영끌에서 지금 분양받는 사람들, 영끌에서 집 샀던 사람들, 지금 영끌해가지고 또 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지금 다 위기 터졌다. 앞으로 금리나 이런 저기 한도의 영향을 어마어마하게 받을 거라. 그러면서 그 돈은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풀어주는 것은 중도금 대출 풀어줘가지고 나중에 물릴 영끌 수요들만 늘리는 정책만 나오고 있는 거다. 요거 보시면 답 다 나오죠. 앞으로 영끌족들 희망적인 뉴스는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